이게 깊은 맛이 있네.
향이 좋네.
야, 이놈아! 그 할아버지 친구들 봤으면 인사부터 해야지. 어?
아, 뭐가?
어디? 손녀 딸내미요? 아이고, 이쁘게도 생겼다.
할아버지 좀 비켜봐봐.
요놈 봐라. 거참 맹랑하네.
그러게 말이야.
아, 좀 비켜봐봐.
저놈이 그냥.
아이, 이게 누구 닮아서 저렇게 맹랑하냐?
아, 아프잖아.
아이고!
야, 정혜리!
이놈의 자식 그냥!
자, 잘 보고 따라할 수 있도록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해리, 넌 왜 안 해?
내가 이걸 왜 해야 되는데?
정혜리 훈련생 옆으로 빠집니다.
야, 빵꾸똥꾸, 네가 그런다고 내가.
옆으로 빠집니다, 샤샤! 하나, 인사를 둘에 잘합시다. 알겠습니까? 천에 샤샤!
아, 뭐야?
하나,
인사를 잘합시다.
둘, 목소리 봐라 더 크게!
인사를 잘합시다.
자, 밥 먹을 때는 이렇게 절도 있게 깨끗하게 반찬 투정하지 않고 먹는 거야. 조교 오빠 하는 거 잘 봤지? 얼른 먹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해리, 넌 왜 안 따라해?
고기도 하나 없고 이걸 어떻게 먹어? 나 안 먹어, 안 먹어. 나 집에 갈래.
하나,
반찬 투정을 하지 맙시다.
둘,
아, 못하겠어. 우리가 머슴이야 뭐야?
왜 또 그래?
넌 아주 체질이다, 체질. 그냥 여기다 말뚝 박아. 난 더는 못해. 집에 갈 거야.
해리야! 해리야!
정혜리 훈련생은 어디 있습니까? 또 농땡이 부리고 있습니까?
그게 해리가 집에 간다고.
뭐? 정혜리 훈련생!
어?
여기서 뭐하고 있습니까? 한번 혼이 나야 정신 차리겠습니까? 목소리 크게 합니다. 하나,
도망가지.
둘,
말자. 엄마? 엄마! 엄마!
신혜야!
해리, 너도 먹어.
잘 먹겠습니다.
어, 그래. 많이 먹어. 예절교육 재밌어?
무지무지 재밌습니다. 쭈빼기.
해리 너는?
아우 몰라. 거꾸로 매달려놔도 한없이 시간은 돌아가는 거고 달력에 줄만 그으면서 나가던 날만 기다리고 있어. 아, 이 바깥 공기 이게 얼마만이야 이게.
그렇게 좋아?
그럼 넌 안 좋아? 한옥이 좋으면 거기다 말뚝을 박던가.
앉았다 일어났다 천해 실시!
뭐야? 집으로 갔는데 왜 또?
뭐합니까? 실시!